라이젠을 조립해줄까 인텔을 조립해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이번에는 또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그 컨텐츠가 뭐냐, 제가 최근에 게이밍 노트북이랑 뭐 스마트폰 이런 거는 리뷰를 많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데스크탑을 리뷰를 안 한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 게이밍 데스크탑 setup이라는 이름으로 최고사양의 게이밍 데스크탑을 위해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부품을 하나하나씩 제가 찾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 또 짠! 아마존에서 일 테라짜리 에스에스디가 세일을 하길래 샀어요. 요 제품인데 따로 이거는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아니, 일단 제 컴퓨터부터 보여드릴게요. 씨피유는 인텔의 아이 세븐 팔공팔육 케이 한정판이 들어가 있고, 쿨러는 이게 디쿨의 제품일 거예요. 한 삼, 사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이고, 램은 삼성의 시금치라고도 하는 팔 기가짜리 두 개가 꽂혀있고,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의 제트 삼칠공 게이밍 세븐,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천팔십 Ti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사양에 비해 뭔가 부가적인 게 아쉬워서 지금 쿨러랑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는데, 그 전에 제가 미션을 하나 받았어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굉장히 친한 친구가 있는데 예전에 데스크탑을 조립했다가 이번에 새로운 게이밍 PC를 맞춘다고 저한테 도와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맞춰준 컴퓨터가 이천십오 년 이월에 구입했고 한 사십팔만 원 정도에 구입한 제품이에요. 램은 사 기가, 파워는 오백 와트짜리 탑파워로 썼고, 메인보드는 평범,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칠백오십, 에스에스디는 백이십팔 기가짜리 썼고, 이제 또 씨피유는 가성비가 좋기로 유명한 지 삼이오팔을 썼었죠. 일단 친구한테 어느 정도 쓸 수 있는지 전화를 해볼게요. 컴퓨터 돈 얼마까지 쓸 수 있는데?
오래만 쓸 수 있으면 그냥 백만 원 밑으로.
친구한테 전화해보니까 약 백만 원까지는 쓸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사실 우리가 또 가성비가 중요하잖아요. 최대한 줄이면서 이제 오래 쓸 수 있는 컴퓨터를 맞추면 좋으니까 최대한 낮춰서 한, 솔직히 요즘 이제 배그를 하기 위해서 피씨를 많이 구입하니까 그래픽카드까지 생각을 하면 구십만 원에 맞출 수 있는 가성비 게이밍 데스크톱을 한번 견적을 내볼게요. 제가 주로 컴퓨터 견적을 내기 위해서 이용하는 곳이 이 다나와 사이트예요. 여기서도 밑에 보면 PC 견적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부품을 좀 쉽게 고를 수 있어요. 씨피유를 먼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씨피유는 사실 일반적으로 사용한다면은 인텔의 경우 아이 파이브 정도만 돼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최근에 에이엠디의 라이젠이 굉장히 뜨기 시작했죠. 근데 이것도 칠 세대 카비레이크에서는 라이젠보다 가성비가 막 엄청 좋은 수준까지는 아니었어요. 물론 어, 게임을 돌리면 효율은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라이젠이 워낙 저렴한데 성능이 잘 나와서 많이 썼죠. 근데 이번 이제 팔 세대 커피레이크에 와서는 인텔의 가성비도 괜찮아졌어요. 라이젠을 조립해줄까 인텔을 조립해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역시 게임을 위주로 한다면 인텔을 선택하는 게 맞고, 또 피씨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면 라이젠을 선택하는 게 좋은데, 대부분 이제 피씨를 잘 모른다면 좀 안정되게 인텔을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인텔의 코어 아이 파이브 팔 세대를 넣어줄 건데 팔오공공이랑 팔사공공이랑 가격 차이가 이만 원밖에 안 나기 때문에 어, 팔오공공을 넣어주고, 메인보드는 이제 오버클럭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평범한 걸 써줄 거예요. 저는 그 예전에 써본 박격포 시리즈가 좋았거든요. 십일만 팔천 원짜리. 그리고 메모리의 경우 삼성의 이제 디디알포 팔 기가바이트 두 개를 꽂아줘야 돼요. 다른 게임은 괜찮은데 배그를 돌리려면 저는 최소 십육 기가는 돼야 좀 안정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이것도 배그를 한다면 저는 일공육공 이상을 넣고 싶은데, 최근에 친구가 그래픽카드를 업그레이드 한다고 일공오공 티아이를 샀어요. 그래서 최근에 산 건데 또 새로 사기 아까우니까 그래픽카드는 일공오공으로 써주도록 할게요. 근데 일공오공으로 배그가 안 돌아가는 게 아니라 데스크탑에서 일공오공 Ti 정도면 뭐 하옵? 중하옵 정도는 가능해요. 에스에스디도 중요한데 에스에스디는 그냥 이제 좀 평범하게, 저는 이 마이크론의 엠엑스 오백 시리즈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백오십 기가짜리 어, 칠만 삼천 원. 파워가 중요하죠. 저는 파워를 거의 이제 백 와트에 만 원 정도면 괜찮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유명한 거는 TOPOWER, 슈퍼플라워, 뭐 마이크로닉스 이런 제품들이 많은데, 저는 써보니까 오백 와트 정도면 탑파워가 좀 괜찮아서 탑파워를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케이스도 사실 호불호가 굉장히 심한 영역이에요. 왜냐면 저는 진짜 케이스는 저렴한 걸 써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케이스도 이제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퀄리티, 마감, 뭐 에이에스 이런 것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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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사백으로 골라야겠어요. 요게 좀 깔끔하게 괜찮더라고요. 최종 가격이 팔십구만 천 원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이 가격이 완전 최종이 아니라 밑에 보면 쇼핑몰별 견적 비교가 있는데 택배비 포함하면 거의 구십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네요. 자, 이렇게 하면 딱 구십만 원 정도에 괜찮은 가성비 게이밍 데스크톱을 구입할 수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라이젠 파이브 뭐 이육공공으로 바꾼다고 해도 가격 차이는 막 엄청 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게임을 한다면 인텔이 좋기 때문에 인텔을 선택했고, 만약에 여기서 어 아직 제가 주문을 할 건 아니거든요. 여기서 이제 만약에 다른 걸 바꿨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알려주시면 제가 수정해서 주문을 하도록 할게요. 이게 컴퓨터 부품이 사실 너무 제조사가 많다 보니까 저도 많은 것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모르는 부분은 구독자분들께서 알려주시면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견적내기는 여기까지이며 이 부품이 도착하면 또 조립하는 영상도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